어, 재산 분할을 백 퍼센트, 그쪽엔 영 퍼센트 빵, 백 대 빵 이렇게 해서 알거지를 만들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위자료도 받는 걸로, 어, 거기다가 양육비까지 상당 금액을 받는 걸로 판결이 났으니까. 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요새 지금 난리가 났어요. 그 MBC 에프엠에서 아시죠? 싱글벙글쇼에 제가 코너를 하나 하게 됐는데, 어, 그냥 특집으로 좀 해봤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<laughs> 오늘 고정이 됐다는, 예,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. 아, 정말 너무 기쁘고요. 근데 제가 고정이 되는데 기여한 게 그게 알거지 발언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제 부부의 세계, 부부의 코너 제목이 부부의 찐 세계예요. 그래서 부부의 찐 세계는 정말 정글보다도 심하다, 그 얘기를 하면서 어, 진짜 부부의 세계 지선우처럼 그렇게 남편을 알거지로 만들 수 있느냐 그랬던 질문에 제가, 어, 제가 알거지로 만든 경험이 있다. <laughs> 그랬더니 그거 가지고 뭐 백이성 씨랑 우리 허일후 아나운서가 빵 터져가지고 반응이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갑자기 알거지 변호사가 됐어요. <laughs> 어, 그 사연을 좀 궁금해 하셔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해요. 어떻게 하면 재산 분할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는가? 과연 백 퍼센트가 가능한가? 어, 사실 일반적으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 사안은 어떤 사안이었냐면, 결혼하고 처음 시작할 때부터 남편은 직업이 없었어요. 그래서, 어, 남편이 공부하는데 부인이 뒷바라지를 하고 이와 관련해서 유학까지 보내줬는데 친정에서 그 유학 비용도 다 대주신 겁니다. 어, 그렇게 하고 그걸로 이제 공부를 하고 자기는 이제 자격증을 따고 이제 그 전문직을 가지게 됐어요. 그랬더니 그 꼭 그렇게 사람이 화장실 가기 전하고 후가 다르죠. 화장실 가기 전에는 뭐 다 네 덕분이다 라고 하다가 이제 자기가 드디어 돈을 벌어서 생활비를 댈 때쯤 되니까 이때부터 사람이 본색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. 바람 피우는 거. 어, 그러면서 이제 그 이혼을 요구하기 시작을 했어요. 그런데 사실은 너무 억울한 것은 지금 있는 재산은 전부 다 뭐 부인이나 처가에서 이렇게 도와준 건데 자기가 월급 몇 달 벌었다고 재산 분할을 해달라는 거죠. 뻔뻔하게. 어, 반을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건을 가지고 사실 처음에는 저희가 고민을 했어요. 어, 왜냐하면 일반적으로라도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는 좀 결혼기간이 되면 나오기도 하니까. 근데 정말 이 사건은 그럴 수가 없는 사건이었는데, 어, 좀 운도 좋기도 했죠. 어, 판사님도 잘 만나기도 했고요. 저희 주장이 다 통해서, 어, 재산분할을 백 퍼센트, 그쪽엔 영 퍼센트 빵, 백 대 빵 이렇게 해서 알거지를 만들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위자료도 받는 걸로, 어, 거기다가 양육비까지 상당 금액을 받는 걸로 판결이 났으니까, 어, 사실 사회초년생을 막 시작하는 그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버거운 내용이었고, 바로 집에서 나가야 됐어요. 그 집에서, 살던 집에서. 어, 그러니까 정말 알거지가 돼서 나간 거죠. 어, 사실 변호사 생활하면서 한 번씩 이렇게 통쾌한 판결이 나올 때 좀, 어, 보람을 느낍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이제 아이를 잘 키우는 엄마한테 가끔 안부 인사가 오시는데요. 어, 그때 생각을 하면 지금도 눈앞이 캄캄하고 정말 어떻게 그 세월을 버텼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가끔 카톡으로 애들 사진도 보여주시고 하는데, 어, 보람이 있습니다. 이런 경우 당연히 알거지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? 또 어떤 경우에 한번 저희가 시원하게 알거지를 <laughs> 만들어 드렸냐면, 아니 같이 그 가게를 했다고 우기시는 거예요. 자기는 맨날 여자들하고 놀러 다녔으면서. 그래서 그 가게를 내놓으라고 재산분할이 들어온 사건이 있었습니다. 어, 매우 오랜 기간 동안 더군다나, 어, 거긴 결혼기간이 한 사십 년 정도 되시는 거라서 사실 이 경우에 남편을 뭐 십 퍼센트도 재산분할 안 해주고 해, 그렇게 내쫓는 경우는 별로 없기는 한데, 이 경우에도 저희가 재산분할 백 퍼센트, 더군다나 또 그 가게는 완전히, 어, 피고 명의로 유지하는 것을 그렇게 재산분할이 돼서, 어, 부인은 계속 그 가게에서 돈을 계속 벌 수 있는 상황이고, 어, 남편은 한 푼 없이 쫓겨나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것도 굉장히 좀 통쾌했던 사안인 것 같습니다. 그 흔히 이제 가게를 같이 운영하는 경우에 어, 남편들은 뭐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보통 영업을 도와줬다, 내가 그냥 놀러 다닌 게 아니다 라고 핑계를 대요. 그렇지만 실제로 영업이 필요한 경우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. 기술만으로서 할 수 있는, 어, 사업 같은 경우에. 그래서 그 사건은 남편이 밖으로 돌아다닌 것도 뭐 영업이나 이렇게 하는데 전혀 기여한 바가 없다, 그 부분까지 인정이 돼서 재산분할 백 퍼센트, 백 대 빵으로 그렇게 결론이 났습니다. 네, 뭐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, 어, 법이 누구 편이냐, 사실 저희가 좀 억울할 때 있습니다. 법이 정말 약자 편이어야 되는데 아닌 경우 볼 때 우리가 분통이 터지는데, 어, 열심히 하면 법이 약자 편, 어, 손을 들어줄 수 있다는 거, 이걸 경험하는 것이 사실 변호사로서는 굉장히 행운인 일인 것 같습니다. 우리 싱글벙글쇼 시작했는데요. 매주 목요일 개그우먼 양희성 씨하고 국가면허증 이십 년 경력, 저 이게 변호사 신부죠? 네. <laughs> 부부의 세계에 면허증을 가진, 어, 양소영 변호사가 저희 사연 읽고 재밌게 얘기 나눠드리고 상담도 해드리니까요. 어, 시청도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. 싱글벙글쇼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